똑같은 옷을 입어도 한눈에 딱! 비슷한 모습이어도.
자, 안녕하세요. 잎새TV입니다. 오늘 추첨할 거예요. 추첨 20시에 추첨 갈 거고, 역시나 딱히 할 컨텐츠가 없어요. 딱히 할 컨텐츠가 없고, 어제 공지가 떴는데 그거를 잠깐 살펴볼까 하다가 이벤트, 그냥 한가위 이벤트의 핵심은 작년, 재작년과 다르게 이번 연도에는 출석함을 주죠. 원래 한가위 이벤트는 출석함을 안 줬는데 올해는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출석함을 지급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23일 출석하기 좀 힘드시겠지만 출석해서 또 꽝이 없는 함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시에 추첨 갈 거고, 이 숫자 범위 내에서 겹치지 않는 숫자를 무작위로 추출합니다. 이 숫자 추출기로 통해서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아이템들 첫 번째 거부터 할 거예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던 분들 번호를 지정을 해가지고 가장 먼저 남겨주셨던 우리 바람의 전사님 1번부터 시작해서 엉디님 22번까지 중복 당첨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인생은 운이니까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니겠지만 이 중에서 가장 아무래도 단가가 나가는 것은 반별 홍이셋이겠죠. 반별 홍이셋 준비했습니다. 꽝이 있나? 꽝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좀 아쉽다 하는 게 홍백화로 5급 요런거. 적정마대 선약 단약 합쳐서 5개 정도 요런거. 고정 메시지 보면 확인할 수 있듯이 추첨된 아이템은 오늘 자정 전까지 제가 전속으로 다 지급할 예정입니다. 제가 옆에 서브 컴퓨터에 엑셀을 이렇게 켜놨고 당첨자분들 그때그때 제가 적어가지고 이렇게 방송 종료 후에 전속으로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코멘트님 어서오세요. 코멘트님 어서오세요. 5분 뒤에 추첨 들어갑니다. 그 이벤트를 한다니까 반응이 폭발적이고 또 처음에는 너무 아이템들이 없어서 좀 추가를 했어요. 중반에. 그래도 사람 숫자와 아이템이 좀 비슷할 수 있도록 좀 추가를 했고 4분이 못 받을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4명. 근데 뭐 중복이 나오면 5명, 6명 이렇게 가겠는데 4명 못 받으실 수 있고 운이 없으시면 못 받는 겁니다. 웬만한 분들은 다 받으실 건데 4, 5분 못 받으니까. 식사는 아직 안 했습니다. 방송 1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저녁에 또 야식으로 또 치킨을 먹으려고, 갈비찜이나 치킨 둘 중에 하나를 먹으려고 밥 아직 안 먹었거든요. 아이고, 코멘트님 감사합니다. 요즘 전음으로도 실시간 방송 안 하시냐고 이렇게 많이들 오세요. 제가 실시간 방송을 정말 하고 싶은데 할 게 없어요. 할 게 진짜로. 이벤트가 내일은 또 패치가 되니까 내일 점검 끝나고 또 실방을 이벤트 또 새로 하는 그 몬스터 잡는 거 그게 있던데 그거를 또 할까 생각 중이고, 또 근데 이벤트 때는 또 실방을 하기가 좀 더 그런 게 컴퓨터에 솔직히 영웅 하시는 분들은 한 개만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방 키려면 몇 개를 꺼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또 귀찮고 다시 켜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좀 실방을 하기가 좀 그런 것도 있죠.
출첵은 1렙부터 가능하십니다. 내일부터 이제 점검 끝나면 1레벨 계정만 있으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1갑자를 굳이 찍을 이유는 없고 1레벨로 다 출첵하고 1레벨 계정에 전속으로 돈 좀 보내놓고 전속할 돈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뭐 내가 감별 초기화라든지 이런 거를 그 계정으로 팔려면 1갑자를 찍어 놓으면 팔 수가 있죠. 거래는 받아야 되니까. 안 그러면 전서구 거래를 해야 되니까. 또 전서구 거래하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다음에는 장백분들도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좀 그런 환경을 만들고자 해요. 장백에 제가 캐릭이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아이템 수급에 어려움이 있는데 직접 뭐 현물로 주고 사야 되니까. 금강 서버는 게임을 하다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생기고 하는데 장백분들하고 금강 서버 두 서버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추첨이 돼야 되는데 이번에는 좀 제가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또 장백 서버의 시세나 이런 것도 모르다 보니까 다음에는 장백 서버도 같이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네, 장백 서버 분들은 다음에는 꼭 제가 장백도 챙길 테니 좀 서운하시겠지만 이번 한 번은 애교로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혜녀님 어서오세요. 아이템이 진짜 생각보다 많죠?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준비했고 모두를 다 줄 순 없지만 최대한 모두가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을 높였으니까. 이벤트템 중에는 아무래도 감별 홍이셋이 가장 좋겠죠. 개당 25억 정도 하니까 4개가 100억 정도죠. 100개. 그 다음은 뭐 혈궁 가공석도 솔직히 좋고요. 유틸성이 좋으니까요. 유틸성으로 치면 또 고급 황금상만한 게 없죠. 또 고급 황금상도 나쁘지 않고, 또 이번에 신템 파왕 혈천템도 넣어놨고, 진기도 있고, 영웅환약은 뭐 현경분들이 이렇게 당첨되면 유용하게 쓰시겠죠.
비약, 선약 요 정도는 비약형, 화경분들도 다 쓰시니까. 근데 값어치로 따지면 홍이가 가장 지금 값어치가 높습니다. 홍이셋이. 자, 이 22분 중에 추첨을 할 거고, 사전에 19시까지, 금요일 19시까지 다 댓글 올리셨던 분들이고, 다음에도 요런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때그때 실방에 참여자들을 주는 게 아니라 제 구독을 해주신 분들을 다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되니까. 또 지금 20시가 그래도 늦은 저녁이지만 다들 바쁜 시간이기 때문에 참여는 할 수 있게 여지를 열었습니다. 안 그래도 오토게임 하는데 유튜브까지 챙겨보실 사람들이 몇 분이나 되겠어요. 그쵸? 오토게임 하는데 유튜브 봐야 돼. 거의 없으시죠? 그래서 이제 추첨하도록 할 건데, 투명하게 지금 요거 1부터 22까지 숫자 뽑을 겁니다. 가장 위에 있는 신축 가옥 분양권부터 하겠습니다. 추첨 지금 들어갈게요. 자, 9번. 자, 9번. 지니뮤직님 신축가옥 분양권. 이거를 제가 옆에 엑셀을 갖고 있긴 한데, 일단 신축가옥 분양권 따로 제가 적어야 되나? 따로 적기는 좀 힘들고, 일단 9번 지니뮤직님 축하드립니다. 신축가옥 분양권은 지니뮤직님. 대부호님 어서오세요. 혀뜨님 어서오세요. 비뇨기과님이구나. 비뇨기과님 어서오세요. 기호 3번 오케이. 자, 두 번째 희귀구슬 성상승부 구슬 잘 하시는 분들 그냥 한 번씩 해보는 거죠. 추첨 11번. 자, 11번 브로리님 축하드립니다. 브로리님 축하드리고, 자소단 바로 가겠습니다. 자, 7번 지존보님. 지존보님 자소단 21 축하드립니다. 설레먹은 비약 플러스 환약 가도록 할게요. 추첨. 자, 13번 NQ5 탑니다. NQ5 탑니다님 축하드립니다. 이거 기아차죠? 네, NQ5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이제 적천맞을 선약하고 단약. 자, 5번 누구? 쿠마모님. 쿠마모님 또 장사에서 굉장히 채팅을 많이 하시는데 쿠마모님 축하드립니다. 자, 영웅 환약 2개, 영웅 환약 2개, 영웅 환약 2개. 이거는 현경분들이 받기를 원하시겠죠? 자, 20번 대부호님, 대부호 3 님, 대부호 3 쓰시는 대부호님 축하드립니다. 영웅 환약 2개. 자, 감별 파워 혈청권 남자거.
3번 비뇨기과님. 자, 우리 기호 3번 비뇨기과. 비뇨기과 감별 파황혈천가 나온 파황혈천템 중에는 그래도 감별을 가져가는, 이야, 비뇨기과님 운 좋네요. 자, 다음 파황혈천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황혈천이 남자 거 21번 제1무사님. 제1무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파황혈천아 말해도 돼. 자, 파황혈천화는 제 여자친구가 추첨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여기 클릭. 자, 17번 누구죠? 17번 신의 하루님 감사합니다. 아니, 축하드립니다. 신의 하루님 축하드려요. 자, 혈공 가공석은 중요하니까 제 여자친구가 또 추첨을 하겠습니다. 이거 비싼 템이죠? 추첨해주세요. 3번 비뇨기과. 야, 비뇨기과 이거 운 봐라. 이거 안되겠네. 비뇨기과씨. 비뇨기과님 혈공 가공석 3번. 기호 3번 뭔데? 중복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크리스마스 트리 진기죠. 14번 분, 14번 별바람 하늘님 축하드립니다. 아이, 비뇨기과님 실화야? 이거 혈공가공석까지 쓸어 간다고? 오. 자, 다음 홍백화로 5급 추첨하겠습니다. 17번 분 신의 하루님 파황혈천하에 이어서 네, 홍백화로까지 쓸어 가십니다. 자, 다음 여감별 나찰세 12번 분. 자, 12번 분 잎새바라기님. 와, 이거 우리 잎새바라기님 그래도 좋은 거 가져가시네요. 잎새바라기님 축하드립니다. 내가 바로 비뇨기과다. 자, 다음 감별 102셋입니다. 자, 1번 분, 1번 바람의 전사님. 예, 먼저 왔으면 좋은 거 가져가야죠. 가장 먼저 우리 댓글 달아주신 바람의 전사님 감별 102셋 축하드립니다. 근데 좀 아쉽죠. 홍이셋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다음 진짜 제일 비싼 거 100억짜리 홍이셋 갑니다. 9번 지니뮤직님. 이야, 이거지 이거지. 지니뮤직님. 자, 지니뮤직님이 신축가옥 분양권에 이어서 이렇게 감별 홍이셋. 다음 감별 102셋. 자, 추첨 눌렀는데 또 9번이죠? 예, 또 9번입니다. 추첨 눌렀죠? 아, 추첨 안 눌렀대요. 자, 추첨. 자, 6번 삼벽이님. 감별 102셋 삼벽이님. 아유, 그러게요. 비뇨기과님 뭐 혈공가공석 계속 사던데 또 이렇게 또 얻게 되네요. 제가 비뇨기과님 먼저 보내드릴게요. 일단 고급 황금상 추첨해주세요. 고급 황금상.
자, 10번 분 저국님. 자, 저국님 축하드려요. 황금상 10억 당첨. 김홍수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고급 황금상은 저국님 당첨. 마지막 우리 귀염둥이 영물 비화경 화경 제일 귀여운 가장 인기 많은 사신백호. 자, 눌러주세요. 자, 3번 분 비뇨기과. 와, 아니 비뇨기과 뭐야? 아, 비뇨기과 뭐냐고. 병님이다님, 네, 어서오세요. 아, 비뇨기과 3개 뭐야? 이거 맞아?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모든 추첨이 완료가 됐고, 비뇨기과님이 지금 3개로 중복 당첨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3개. 철분가공석하고 하왕혈청건 감별 남자거, 그리고 사신백호까지 쓸어가는, 양심이 좀 없다. 그러하다. 비뇨기과님 제가 또 친하게 지내는 분인데 양심이 좀 없다. <laughs> 근데 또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네. 요렇게 오늘 추첨했습니다. 이분들 제가 지금 다 적어놨고 방송 이제 종료하면 한 번씩 이렇게 천천히 제가 다 전속으로 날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당첨이 안 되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아쉬운데, 여분들 제가 또 따로 작게나마 환약이라도 하나씩, 아니면 뭘 보내드려야 되지? 작게나마 약값 정도 이렇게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약값 정도. 물론 당첨되신 분들은 그래도 당첨이니까 또 제가 약값 정도 한 2개 정도 요렇게 당첨 안 되신 분들은, 특히 우리 슈아 <laughs> 누나는 또 유일하게 이제 여성분이신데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또 당첨이 안 됐네요. 번호 이제 추첨은 끝났고 다음에 이제 또 이벤트 하실 때 미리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리면 그 댓글에 금강 서버 닉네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백분들은 다음에는 장백 서버도 같이 할 수 있는 아이템들로 준비를 할 테니까요. 장백분들은 이번에 좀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 슈아 누나 오셨구나. 네, 추첨 끝났고 이 모든 아이템들 자정전까지 제가 무조건 보낼 거예요. 혹시 자정전까지 내가 안 온다 그럼 닉네임을 잘못 적었구나. 제가 실수하는 부분 거의 없거든요. 닉네임을 잘못 적었거나 하니까 혹시 안 왔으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오늘 짧게 찍었고 내일도 방송을 킬 거예요. 내일은 이제 이벤트 점검이 끝나고 이벤트 할 때 방송을 킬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딱 추첨만 하고, 저도 저녁을 아직 먹지 않았으니 저녁밥을 시키고 그 사이 텀에 여러분들 상품 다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추석에는 방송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마 본가를 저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본가를 갈 계획이 있어가지고 추석에는 방송을 하기가 좀 어렵다. 오늘 진짜 짧은 방송이었는데 많이들 진짜 와주셨고, 당첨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제가 뭐 연말이라던가 연초에 또 한번 계획을 갖고 있어요. 열심히 또 제가 앵벌을 해서 열심히 아이템들 뭐 하나씩 이렇게 빼놓을게요. 이벤트용으로. 장백 서버 것도 빼놔서 다음에는 좀 장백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추첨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참여 못하신 분들도 다음에는 꼭 댓글로, 제가 당일 19시까지 받고 있어요. 20시에 추첨을 한다고 하면 1시간 전까지 댓글로 닉네임 꼭 남겨주셔야 추가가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찾아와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요거 그대로 제가 추첨한 거 지금 옆에 컴퓨터에 다 적어놨거든요. 그 결과는 따로 제가 뭐 다음 영상 초반에 올리던가 아니면 이번 영상의 썸네일을 요 친구로 바꿔뒀던가 뭐 그런 식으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저녁 식사 안 하시는 분들 즐거운 저녁 식사 되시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